복각이요? 모더 복각을 왜 해요? 아니 님들 개웃기네. 야, 모더 복각을 왜 하냐? 모더 복각 씨, 야 모더 복각했었잖아. 야 이미 한 해를 왜 두 번이나? 야 모더 없는, 야 지금 나도 모더가 삼콕에 있는데 모더 없는 후가 없제? 어? 모더 모더 없는 후가 없제? 야 모더를 왜 복각해? 씨 미쳤냐? <clears throat> 이 주년 유입들 모더니 없잖아요. 꼬우면 일찍 시작하든가. 어?
모더복각 올해 신년에 했었으니 내년 신년에는 흑년복각을 조심스럽게 예상.
야, 이, 야, 야, 항상 하는 말이지. 야, 꼬우면은 어, 신년 때 모더 복각할 때 했어야지. 어, 맞아 아니야? 어? 꼬아요? 그럼 먼저 했어야지.
이미 혼자 다 뽑아버려서 없는 사람 꽤 있죠 유유.
그러니까 너도 꼬우면 일찍.